안녕하십니까. 인생성형가 정형기입니다. 유월의 책으로는 앨리스 슈뢰더가 쓴 스노볼 일 권, 이 권. 이건 뭐 벽돌만 하죠. 베고 잘만한, 베개로 써도 될 만한 책인데 스노볼, 투자의 신 버핏에 대한 전기입니다. 아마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워렌 버핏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조지 소로스, 워렌 버핏. 그런데 버핏은 자기가 스스로 뭐 책을 쓴 것보다도 그에 대해서 기록한, 그를 언급하는 책이 즐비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스노볼, 눈사람이라는 얘기죠. 눈덩이라는 이야기죠. 스노볼. 그런데 그가 투자한, 버핏이 투자한 것이 오랫동안 눈덩이를 굴려온 것 같이 복리 효과를 낳았다. 열 살 때부터 지금 구십 넘도록 투자를 해서 칠십, 팔십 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육십 이후에 지금 번 돈에 지금 뭐 몇십조 그러죠. 칠십, 팔십 퍼센트를 벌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가 어떻게 벌었는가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대개는 아주 많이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원금을 보존하라. 첫 번째. 내 원칙의 첫 번째가 원금을 보존하라. 두 번째는 첫 번째 원칙을 잊지 마라. 아주 잘 알려진 내용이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뭐 저도 안 사람이 한 이 년간 이렇게 그 용돈벌이랄까요? 그냥 재미삼아 취미랄까요? 거기서 투자하는데 그걸 지켜보면서 저도 한 달 전부터 이렇게 투자서를 읽고 한번 뭐 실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용돈이라도 벌면 좋겠는데 <laughs> 아직까지는 한, 한 두 달 정도 했나요? 아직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안팎 되던가요? 한때는 뭐 이십 퍼센트 안팎 갔으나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 원금을 잃지 않을 목표로 투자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 투자 목표가 너무 높아요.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그건 증권사에 가서도 마찬가지라고 하고. 그러니까 예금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많은가 하면 투자하는 사람들에게는 원금 보존보다 수익률, 그걸 따지다가 잃, 잃는데 투자의 신 버핏은 원금을 보존하라. 이원칙을 잊지 마라. 그리고 또 많이 알려진 것이 남들이 욕심낼 때는 겁을 내고, 그리고 남들이 겁을 낼 때는 욕심을 내라. 그래서 뭐 경제 위기가 온다든가 구일일 사태가 난다든가 또 아시아 경제 그 뭐야 아이엠에프 사태가 일어난다든가 이렇게 저렇게 남들이 다 달아날 때 그때 투자를 하고, 남들이 다 덤벼들 때는 자기는 겁을 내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요전에 이 년 전이던가요? 이천이십일 년 이른바 코스피 지수가 삼천삼백 넘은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투자금의 한 절반 안팎은 삼천백이 넘었을 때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다 돈 벌었다고 했을 때 막차를 타는 거죠. 거의 상투잡으로 가는 거죠. 근데 그때는 오히려 버핏은 겁을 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돈 벌었다더라, 여기저기서 다 코인으로 부자 됐다더라 하는 이야기가 들릴 때는 겁을 내야 할 때죠. 대중과 다르게 행동하라. 이게 굉장히 힘들, 보통 힘든 게 아니죠. 남들 전부 다 아니요 하는데 예 할 수 없는 거고, 다른 사람들 전부 다 예 하는데 아닙니다 이야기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소수의 길에 기회가 있다. 남들이 겁낼 때 기회가 있다. 그리고 그는 투자할 때는 그렇게 담대했는데 인간관계에서는 사실은 소심하고 겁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버핏이 중시한 게 뭐냐? 미래를 중시했습니다. 미래를. 그래서 뭐 가치 투자, 에, 장기 투자 그런 이야기를 하죠. 미래에 무엇이 더 성장할 것인가? 그러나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신의 영역이죠. 한 시간 뒤도 모르죠. 주식 투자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한 시간 뒤에 잠깐 어디 뭐 사러 갔다 왔더니 그 사이에 그냥 몇십 퍼센트 뚝 떨어지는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주식은 사지 않는다. 그래서 뭐 애플이네, 그 아이티네, 또는 무슨 무슨 닷컴이네 이런 것 저런 것 있을 때 모르는 주식은 사지 않고 사람을 보고, 사람이 오 미국에서도 마시고 저기 아시아 가서도 마시고 아프리카 사람들도 보니까 마시네. 그렇게 먹는 거 마시는 거 코카콜라 유명하잖아요. 버핏. 그렇게 사람의 움직임을 보고 미래에도 계속 성장할 산업에 투자를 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모르는 일에는 투자하지 않고, 그리고 일하는 것은 혼자 일하는 걸 좋아했다고 합니다. 혼자 일하는 걸 좋아해서 그 컴퓨 뭐야 그 사무실 책상에는 한때 단말기가, 지금은 뭐 있네 없네 그러는데 단말기가 없는데 혼자 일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으려고, 혼자 일하는데도 인터넷으로 연결되면 계속해서 누구하고 전화를 해야 되고 누구 그 유튜버도 봐야 되고, 그러면 다른 사람의 의견에 혼자 일은 하지만 다른 사람의 의견에 영향을 받으면서 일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사는 곳은 오마하고, 오마하죠. 뉴욕 월스트리트, 거기에서 약 이천 킬로미터 안팎 떨어졌다고 합니다. 인구는 삼십오만, 지방도시, 지방도시. 그런데 거기에서 그렇게 단말기도 없이 팩스로, 전화로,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위계질서는 질색으로 여기면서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가 지금 구십 세 초반인데 구십구 세 챨리 멍거, 그와 오랫동안 같이 일을 했잖아요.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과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그가 하는 일의 절반은 뭐, 멍거도 이야기했어요. 버핏이 하는 일의 절반은 문서를 읽거나 책을 읽는 것이다. 그가 일과의 절반 정도를 독서하며 보내는 적이 매우 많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를 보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머리를 식힐 수는 있지만 유튜브를 보면서 머리를 단련시킬 수가 없어요. 왜? 머리에 이 두뇌에 부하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부하가 걸리지 않으면은 근육이 발달하지 않듯이 두뇌 근육이 발달하지 않는 거예요. 너무 쉽게 하면은 시청각의 도움을 받아서 편하게 그냥 수용하면 되는 지식은 바로 흘러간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런 책을 통해서 읽는 이 버핏의 전기도 있고 소로스의 책, 책도 있고 이렇게 저렇게 피셔라든가 그레이엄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책을 읽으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죠. 그리고 지식을 수용하는데 굉장히 힘들죠. 그렇지만 그렇게 혼자 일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혼자 사색하면서 사고하면서 일해야 되고, 그리고 꼭 일하고 싶다면은 좋아하는 사람과 일을 해야 되지, 문서나 독서나 팩스나 이런 걸 통해서 일을 해야 되지, 컴퓨터라든가 뭐 이런저런 그 시청각의 다양한 감각 자극을 받으면서 여러 사람의 영향을 받으면 자기 판단이 제대로 서지 않고 판단에 다른 사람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휘둘린다는 이야기죠. 그 위계질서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자기 자유를 박탈당하니까, 자기 자율성을 침해당하니까 이렇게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일하게 된 이유는 실제로 인터넷이나 이런 거에 지배를 받지 않는 측면도 있지만 거리가 멀면 관심도 멀어지는 측면이 있잖아요. 그만큼 자기가 냉철한 객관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그래서 소수와 뭐랄까 그 떨어진 이 대중과 떨어진 소수로서 그 소수 중에 또 소수가 되어서 소신껏 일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자기 성공에 대해서 버핏은 뭐라고 합니까? 나는 운이 좋았다. 어쩌다 보니까 미국에 태어났다. 그리고 좋은 엄, 어머니, 어, 어디서는 뭐 난소 로또 또는 뭐 자궁 로또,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좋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다. 근데 나와보니까 미국이더라. 그리고 거기서 달러, 영어, 월스트리트 금융 이런 것 저런 것들이 중심인 곳이어가지고 미국에서 일하는 것 자체가 세계에서 일하는 것, 세계 복판하는 것, 복판에서 일하는 셈이 되지 않았냐. 아버지도 잘 만나고 어머니도 잘 만나고 할아버지도 그렇고, 그렇다고 마냥 원냐 원냐 자기 뜻을 다 받아, 받아준 건 아니다. 자기는 십 대부터 신문 돌리고 고등학교도 이렇게 일하면서 알바하면서 다녔다. 그리고 대학은 에, 그 하버드 뭐 나온다든가 그러지도 않고 대학원도 하버드 탈락했죠. 근데 컬럼비아였던 거예요? 아니, 그, 음, 하버드, 예일 아닌 다른 데 가서 그레이엄이라는 스승, 벤자민 그레이엄, 필립 피셔 이런 선생들을 만나서 가치 투자, 장기 투자, 성장 투자 이런 걸 배울 수 있었다. 그리고 좋은 부모, 좋은 스승, 좋은 동료, 뭔가 그와 오랫동안 무려 뭐 열 살 때부터, 그러니까 미국 책을 볼 때 조심해야 할 건 뭐냐면 미국 사람들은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것을 높이 쳐줍니다. 아주 그 탕자에서 성공한 걸 쳐줍니다. 그래서 자기가 얼마나 어려운 속에서 성공했는가를 이야기하려는 측면이 있거든요. 사실은 부유한 집에서 태어난 셈이기도 했지만 십 대부터 지금 한 팔십여 년 동안 이렇게 투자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미국 책이 갖는 어떤 그 미화와 과장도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십 대 때부터 그런 쪽에 관심을 가지고 책도 읽고 실제로 알바도 하고 그리고 실전 투자도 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지금까지 투자하다 보니까 뭐 투자율은 한 이십 퍼센트 안팎이라고는 하지만 칠십, 팔십 년 동안을 그렇게 제가 볼 때는 일 년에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지금 새마을금고 같은 데 가면 한 사 퍼센트 안팎 주죠. 어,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데 아마 제가 한 한 달 전에 그 <laughs> 만기를 껴봤기 때문에 아는데 사 퍼센트 안팎 될 겁니다. 그리고 은행은 삼 퍼센트 안팎 될 겁니다. 정기적금 예금이. 그것도 큰데 그 세 배인 십이 퍼센트. 그래서 일억을 넣으면 예, 일 년에 한 천만 원 나오는 그런 예금이라면 은행에 예금하는 게 제일 좋죠. 주식도 그렇게 십이 퍼센트 이자를 벌 정도면 준수합니다. 제가 볼 때는. 아니, 마을금고나 신협에서 주는 이자에 적금, 그 정기적금 이자에 세 배면은 괜찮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세계 최, 최고 부자였던 한때 그 투자로서는, 그리고 세계 부자 이 위에 올랐던 투자의 신, 이 버핏이 이십 퍼센트 안팎인데 그냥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런 거는, 예, 사기꾼들이 이야기하는 그 속에서는 있지. 그렇게 어떻게 오 년, 십 년 처음에 몇백만 원 가지고 하는 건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그러나 몇천만 원 가지고 몇억 가지고 그게 십 년, 이십 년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욕심을 부리니까 어찌 보면 개인 투자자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손해 내지 예금하는 것만 못한 게 아닐까요? 그런데 그가 성공을 운에다 돌렸지만 사실은 자기 경제교육도 부모한테 잘 받았고 자녀 경제교육도 잘 시켰어요. 자녀에 대해서 경제교육 어떻게 했느냐? 나는 따로 시키지는 않았다.
그러나 한 가지 교훈은 주었다. 한 가지 주의는 주었다. 무슨 주의를 줬느냐? 빚은 무섭다. 빚지면 노예가 된다. 세계 최고의 부자, 투자자로서 최고의 부자인 버핏도 자, 자녀한테 경제교육 따로 시키지 않았는데 한 가지만 주의 줬다면 뭐냐? 빚은 무섭다. 근데 우리 어때요? 그냥 신용 뭐 거래, 빚 투자 얼마나 많이 합니까? 빚투 주식에서도 부동산에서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세계 최고의 그 가계부채를 자랑하고 있잖아요, 한국이. 그 다음에 공짜는 없다. 누나가 그 이렇게 그 아주 경제적으로 힘들었는데 그냥 거저 도와주는 건 없어요. 뭔가 이 반대급부가 있는 거지. 자녀들이 용돈 받으려고 그냥 내놔라? 그런 거 없어요. 용돈을 받으려면 일하라. 그리고 극장에 가서도 막 쪼르고 팝콘 사달라고 할 때 자기는 거의 거절했다 그래요. 그냥 생각을 하니까 남들 먹으니까 아빠 팝콘 좀 사줘요. 막 떼쓰고 그런 거 없었다는 얘기죠. 세상에 공짜는 없다. 공짜 점심은 없다. 공짜 팝콘은 없다는 것을 자녀에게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빚이 무섭다고도 가르, 가르쳤지만 야, 세계 최고라는 이 부자가 얼마나 짠돌인가. 그리고 자기가 의식주에서도 굉장히 검소했고 일하는 데서는 근면했다. 얼마나 검소했느냐. 어릴 때 자기 부모도 할아버지가 키울 때 이 옷을 그 셋째인각이다. 자기 아버지가 셋째인각이었는데 물려받았다는 거예요. 물려 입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아주 그 이를테면 뭐 거창한 자리 같은 데 나갈 때도 지금도 몇십 년 전 입던 그 구, 구닥다리 옷, 구식 옷을 입고 간다는 거예요. 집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뭐 몇십 년 된 집에서 살잖아요. 그렇게 자랄 때 부모가 옷 물려 입는 거 보았고 자기도 그 부모가 그렇게 키웠고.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가 이렇게 허름한 입고 어, 허름한 옷 입고 자랐으니까 자녀는 안 그래야 되지. 내가 부모한테 용돈도 못 받았으니까 그 용돈 없어가지고 얼마나 서러움을 많이 겪었던 거. 그러니까 자녀는 용돈 이러잖아요. 근데 부잣집에 태, 괜찮은 집에 태어난 버핏은 자기 부모가 한 대로 한 거예요. 그 세계 최고의 투자가가. 배울만 하죠. 그리고 상속에 대해서는 상속은 자녀에게 무익한 게 아니라 자녀에게 해롭다. 그리고 반사회적이다. 그래서 그 빌 앤 그 멜린다, 빌 게이츠 그 부부가 설립한, 근데 이혼하면서 이제 지금 재단 어떻게 됐던가요? 거기에 이사로 참여하면서 자기도 거액을 기부하고 자녀들한테는 극히 일부만 상속하겠다. 그런 이야기라고 자녀를 자기 그 투자 승계자로 세우지 않겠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버핏이 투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그 가족 경영도 잘하고 어찌 보면 인생 성형도 잘하고 그 다음에 자기 부모한테 유산 잘 물려받고 자녀한테 자기 인생적인 유산을 잘 물려줍니까?
두루두루 뛰어난 사람이죠. 스노볼. 그래요. 눈덩이처럼 굴려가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육십 대 중반에 그냥 뭐 투자해서 이렇게 그 한번 원금을 보존하는 그 원리, 버핏의 원리, 거기에다가 남들 다 달아날 때 덤비고 남들 막 욕심낼 때 겁내는 것, 그리고 미래의 성장, 내가 모르는 것 안 하고 그 회사, 경영자, 그리고 비전 이런 걸 봐서 예, 버핏의 그 원리를 참조해서 저도 뭐 수익도 남기고 용돈이라도 벌면 잘 써야 되겠죠. 여러분도 투자를 한다면 이런 책을 읽어서 버핏의 그 뭐랄까요, 원리가 담겨져 있는 그런 사람의 책을 이렇게 두툼한 진짜 책을 읽고서 그렇게 수업료를 지불하고 투자해서 벌 생각을 해야 되죠. 너무 쉽게 벌려다가 쉽게 잃는 수가 참 많고, 어쩌다가 운이 좋아서 번다 하더라도 원금을 보존하라는 버핏의 제일원칙을 어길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